성인 성자처럼 말할 수는 없어. 평생 훈련해야 돼, 말은. 자, 오늘은 이제 말에 대한 마지막 시간입니다. 자기 설득입니다. 오늘 내용은 뭐냐면요. 여러분 시편이 총 150편으로 돼 있잖아요. 그럼 시편으로 학자들이 한 분류를 해놔요. 한 5가지, 한 4가지로 분류하거든요. 막 길게는 한 7가지로 분류하는데 목사님 보기에는 한 4, 5가지로 분류를 할 수 있는데 그중에 가장 많은 장르가 뭔지 아세요? 찬양시, 감사시, 뭐 행복시일까? 그렇지 않아요. 시편 150편 중에 한 35%가 그 탄원시, 탄식시 혹은 슬픔의 시입니다. 인생이 그런 거예요. 슬픈 일이 훨씬 많아요. 오늘 방금 우리가 읽은 시편 42편도 슬픔의 시예요. 근데 여러분 시편 42편이요. 사실 이제 내용적으로 평행되어 있습니다. 목사님이 오늘 시간이 없어서 1절부터 11절 다 못 보는데, 자, 1절부터 5절 그리고 6절부터 11절이 내용적으로 평행, 대꾸되어 있습니다. 병렬되어 있습니다. 왜 그러냐면요. 1절부터 4절 그리고 6절부터 10절은 애가예요. 애가. 그러니까 슬픔, 자기의 슬픔을 극도로 말하는 거예요. 하나님 앞에. 그리고 5절이 후렴이고 11절도 똑같은 후렴이 반복돼요. 그 후렴이 내 영혼아 네가 어찌하여 낙심하며 불안하는가. 그게 5절에도 나와 있고요. 11절에도 나와 있고요. 심지어 43장 5절에도 또 나와 있어요. 세 개가 후렴이 반복돼요. 사실 그래서 학자들은요, 42, 43편이 원래는 하나의 시였다고 봐요. 근데 나중에 후대에 나눠진 거예요. 그럼 봅시다. 오늘은 이제 시간상 6절에서 11절만 보자고요. 시편에 이 누가 이 지은인지는 모르겠어. 근데 이 시인이 지금 극심한 고난을 당하고 있는 건 확실해. 그지? 6절에 뭐라고 합니까? 내 하나님이여 내 영혼이 내 속에서 낙심이 되므로, 이렇게 말한단 말이에요. 여기서 낙심하다는 말이 뭔 뜻이냐? 직역하면 내가 녹아 없어짐으로, 이 뜻이에요. 소금이 물에 녹으면, 물에 가면 없어지잖아. 물론 녹아 있지만 그것처럼 내가 완전히 녹아서 하나님 없어졌습니다. 그만큼 너무 극심하게 힘들다는 거예요. 여러분 인생이요, 사실 다 내 맘 같지 내 맘 같게 되지 않습니다. 내 인생의 전개가, 목사님이 여러분보다 20년 더 산 인생의 선배고 또 신앙의 선배잖아요. 아주 짧은 순간순간 정말로 기가 막히게 내 뜻대로 된 건 진짜 짧은 순간순간이고, 대부분 우리의 기대가 어긋나는 게 우리의 인생입니다. 근데 왜 그런지 아세요? 설마? 이거 왜 그런지 아세요? 자, 내가 어떠한 것을 이루고자 할 때 그걸 성공하기 위해서는 대략 한 세 가지가 필요합니다. 첫 번째는 뭐냐? 내 의지와 노력이 필요합니다. 열심히 내가 죽어라고 의지를 발휘해서 노력을 해야 돼. 두 번째는 뭐냐? 이 두 번째가 여러분들 삶의 변수를 발생해. 부모에게 태생적으로 받은 게 있어야 됩니다. 유전된 거. 예를 들어 뭐 돈이 될 수 있고 지능이 될 수 있고 뭐 운동 능력이 될 수 있겠지. 탁월한 음악적 재능이 될 수 있겠지. 또 근데 이것도 뭐 그렇지 않은데 세 번째가 더 힘들어. 뭐냐? 나를 둘러싸운 주변 환경입니다.
첫 번째는 내가 어떻게든 해보겠는데 부모로부터 받은 것 그리고 나를 둘러싼 주변 환경 때문에 인생이 내 맘대로 안 되는 거예요. 내가 노력한 대로 다 풀리지 않은 거예요. 그렇기 때문에 유튜브나 TV에서 너 이거 사면 너 뭐든 할 수 있어. 다 개구라고 거짓말입니다. 그렇지 않아요. 여러분 물건 팔아먹으려고 하는 소리예요. 너 이것만 사면 너 행복해질 거야. 그렇지 않아. 이것만 사면 다 될 거야. 그렇지 않아요. 인생이 내 맘 같지가 않습니다. 그러면 내 인생이 내 맘 같지 않을 때, 내가 노력한 대로 되지 않을 때 우리는 근심하고 절망에 빠지죠. 그러면 우리가 절망하고 근심에 빠지지 않으려면, 그 두려움에 짓눌리지 않으려면 어떻게 해야 될까요? 시인은 지금 절망에 빠졌어요. 그때 뭐라고 하느냐? 내가 요단과 헤르몬과 미살산에서 주를 기억합니다. 이게 학자들이 이렇게 해석해요. 요단은 이스라엘 이제 동쪽 편 경계입니다. 동쪽 경계고 헤르몬산은 북쪽 경계고 미살산은 어딘지는 정확히 지명은 몰라요. 그래서 학자들이 이렇게 해석해요. 42편의 시인이 하나님을 만났던 과거에 만났던 장소를 이렇게 기억하는 것이다라고 주로 해석을 해요. 그러니까 이 시편 42편 기자가 시인이 너무 힘드니까 과거에 하나님을 만났던 장소를 기억하는 거예요. 근데 그래도 너무 힘들어. 마치 7절에 주의 폭포 소리에 깊은 바다가 서로 부르며 주의 모든 파도와 물결이 나를 휩쓸었나이다. 여러분이 구약에서 바다, 파도, 이건 다 고난을 말하는 겁니다. 여러분 무섭잖아요. 바다에 있는데 파도가 쳐. 근데 그 당시에 뭐 과거에 뭐 3000년 전 배가 뭐 좋았겠어? 바다에 그렇게 나면 빠져 죽잖아. 그래서 자기가 파도와 깊은 바다에 휩쓸려 거의 익사 수준의 그런 고통에 부르짖고 있다는 거예요. 너무 고통스럽다는 거예요. 근데 여러분 이렇게 사람이 고난 중일 때 이 사람이 어떻게 되느냐? 마음이요 굳어집니다. 우리가 너무 힘들면요 하나님한테 화가 나고요, 하나님이 원망스럽고요, 하나님한테 삐져 있게 됩니다. 토라지게 됩니다. 그럴 때 여러분이 마음이 굳게 되거든요. 그럼 마음이 굳으면 어떻게 되느냐? 성경 읽기도 싫고요, 말씀 듣기도 싫고요, 기도하기도 싫습니다. 그걸 성경은 시험에 들었다고 해요. 혹은 영적 침체에 빠졌다 그래요. 영적으로 depress 되는 거예요. 침체되는 거예요. 확 가라앉는 거예요. 절망 중일 때 우리의 마음이 굳어버립니다. 여러분 그때 우리가 어떻게 해야 되냐면요, 여러분이 사실 기도도 안 되고 말씀도 안 읽히거든요. 내가 영적 침체에 빠졌는데 내가 알려줄게요. 내가 확인해봐요. 여러분이 영적 침체에 빠졌는지 안 빠졌는지 확인할 수 있는 방법. 성경 한 장 읽기도 버겁습니다. 기도 1분도 못합니다. 사실. 왜? 마음이 굳었어요. 마음이 부드러워야 할 수 있는 거예요. 그거는. 그럼 어떻게 해야 되느냐? 기도하지 마시고요.
말씀도 보지 마시고요. 일단 여러분의 마음을 부드럽게 하셔야 됩니다. 좋은 음악을 들으시던 여러분의 가장 좋아하는 찬양을 들으면서 이 굳은 마음을 녹여야 됩니다. 그걸 선행해야 됩니다. 마음이 부드러워져야 됩니다. 어떤 방법으로든 좋아요. 음악을 들으시던 뭘 하시던 그 마음을 녹이신 다음에 내 마음이 녹으면 그때서야 말씀을 좀 보세요. 혹은 뭐 설교를 들으세요. 그럼 좀 들어와요. 마음이 어느 정도 녹았기 때문에. 그리고 나서 이제 내 그 화가 난 상태, 너무 속상한 그 마음을 하나님께 막 말로 쏟아내야 됩니다. 그게 이제 시인의 이제 기도예요. 시인이 지금 절망 중에 있잖아. 그때 이제 기도한단 말이야. 자, 8절 뭐라고 하느냐? 시인이 이렇게 말하죠. 낮에는 여호와께서 그의 인자하심을 베푸시고 밤에는 그의 찬송이 내게 있어 생명의 하나님께 기도하리로다. 근데 그 기도가 하나님 감사합니다 그게 아니야. 다 원망이야. 9절 봐봐. 내 반석이신 하나님께 말하기를 어찌하여 나를 잊으셨나이까? 내가 어찌하여 원수의 압제로 말미암아 슬프게 다니니까? 하나님 뭐하고 계십니까? 막 소리 지르는 거예요. 그나마 희망이 있는 거야. 여러분 마음이 굳으면 기도도 안 해요. 완전 삐져버려가지고 영적 침체에 빠지면. 근데 마음이 어느 정도 부드럽게 되면요, 이제 그때부터 기도가 나오는데 그 기도도 지금 원망투성이잖아. 하나님 뭐하고 계십니까? 나 잊었습니까? 내 원수가 나를 공격하고 내가 지금 슬프게 우는데 뭐하고 계십니까? 막 이렇게 몸부림치면서 어떻게든 하나님 품속에 파고들어야 돼. 여러분 이렇게 기도해야 이렇게 하나님께 간절한 주님을 찾는 마음이 생겨. 근데 내가 이렇게 막 영적 침체에서 벗어나려고 몸부림치잖아. 이렇게 기도하고 막 하면서. 근데 그때 딱 그 초를 치는 인간들이 있어. 그때 여러분에게 기습처럼 공격을 하는 인간들이 있어. 그게 누구냐? 여러분 주변 사람들이 여러분의 그 몸부림치는 그 내가 하나님을 붙잡으려는 그 신앙을 비웃는 거야. 조롱하는 거야. 우습게 보는 거야. 뭐라 그래? 10절에 내 뼈를 찌르는 칼같이. 말은 그렇죠. 부정적인 힘. 내 대적이 나를 비방하여 늘 내게 말하기를 네 하나님이 어디 있느냐. 여기서 말하는 네 하나님이 어디 있느냐는 오늘날 그 무신론 철학자들의 말하는 그 신은 없다 그게 아니라 하나님은 있는데 그 하나님은 너한테 관심 없어. 하나님 바빠. 너 같은 인간의 기도 안 들어. 네가 뭔가 잘못했으니까 하나님이 지금 널 버려두셨겠지. 그렇게 네가 믿는 하나님, 그가 하나님 네 기도 안 듣고 계셔 조롱하는 거예요. 신앙을 비웃는 거예요. 너 그렇게 해봐라. 하나님 네 기도 안 듣는다. 하나님 지금 너한테 관심 없어. 이런 인간들이 있어요. 초를 치는 인간들이 있어요.
그럴 때 평소 때는 이러한 것들이 아무렇지도 않은데 내가 마음이 정말로 녹아 없어져서 너무 달아있고 힘들고 그럴 때는요, 이 말들이 어마무시하게 내 멘탈을 막 흔들어버리고 찢어버리는 거예요. 그때 절망하는 거예요. 사람이 그 말의 힘 때문에. 버틸 수 있었는데 평소 때는 이거 못 버텨요. 절망 중이고 힘들 땐. 그때 여러분들이 해야 할 자세는 두 가지가 있어. 이러한 그 원수들의 나를 비웃는, 내 신앙을 조롱하는, 힘든 가운데 어떻게든 하나님 붙잡고 있는 내 그 마음을 우습게 보는 인간들한테 여러분은 두 가지를 해야 돼. 그게 뭐냐? 하나는 하나님을 향한 우리의 신뢰를 비웃는 사람들의 말을 개소리로 여겨야 됩니다. 개소리로. 아, 목사님 지난주에 욕하지 말라는데 욕 아니야 이거. 개가 멍멍하는 게 개소리야. 영어로는 bullshit이야, bullshit. 목사님이 아주 좋은 책을 발견했어요. 이게 뭐냐면은 개소리에 대하여라는 미국에서 제일 많이 팔린 책이거든요. 나온 지 얼마 안 됐어. 이게 누가 쓴 책이냐면 프린스턴 대학 교수가 썼어. 철학가 교수가. 근데 이 프린스턴이 미국 장로교 신학교입니다. 정말 좋은 그 명문대거든요. 근데 거기에 이제 기독교 철학가 교수가 쓴 개소리에 대하여라는 책인데 아주 이게 통찰력 있는 메시지들이 많아서 내가 내용을 좀 소개해 줄게. 여러분의 그 신앙을 비웃는 인간들 있잖아. 하나님 없어. 하나님 네 기도 안 들어. 너 그래도 하나님이 안 들어줄 거야. 그렇게 막 초치는 인간들 있지. 그런 인간들의 말을 여러분은 개소리로 생각하고 그냥 흘려 들으셔야 돼. 그럼 여러분 개소리가 뭐냐면요, 이거예요. 개소리는 아무 생각 없이 내뱉는 무의미 무논리의 말입니다. 개소리의 핵심은 무논리, 무의미예요. 근데 이 개소리의 핵심은 뭐냐? 진실에 관심이 없어요. 거짓말이랑 좀 달라요. 거짓말은요, 진실을 알면서도 거짓말을 하는 거예요. 진실을 속이기 위해. 근데 개소리는 뭐냐? 진실에 관심 없고 남의 기분 따위 생각 없고 그냥 떠들어대는 소리예요. 그래서 이 개소리 하는 사람들의 특징이 뭐냐? 아님 말고 그래요. 그거 아님 말고. 진짜 무책임하죠? 그렇게 떠들어대는데, 그러니까 유튜브에 뭐 댓글도 수많은 댓글들은 사실 개소리들이에요. 아님 말고. 남을 음해하는 소리, 아, 남을 아님 말고. 그 악성 비방 댓글, 나 아님 말고. 그게 개소리예요. 수많은 개소들이 인터넷에 있죠. 개소리들은 진실에는 관심이 없습니다. 생각나는 대로 지껄이는 거예요. 그 개소리들을 여러분 너무 귀담아 듣지 마십시오. 여러분, 우리는요 모든 사람에게 친절해야 됩니다. 그게 그리스도인이에요. 그런데요, 내가 모든 사람들에게 친절하도요 나를 다 좋아할 수는 없습니다. 내가 친절하게 해도 나를 싫어하는 그 나쁜 놈들은 있습니다. 그러면요 여러분, 그 사람 여러분 편 만들 필요 없어요. 모든 사람에게 내가 좋은 사람으로 평가되는 건 예수님도 못했어. 바울도 못했고. 근데 여러분이 어떻게 해? 나도 못해.
그래서 여러분 정말로 여러분 주변에 정말 별로인 나쁜 인간들 있잖아. 말도 거칠고 행동도 거칠고 그런 애들, 여러분 피하십시오. 피할 수 없습니까? 무시하십시오. 그가 하는 말들 개소리로 흘려 들으십시오. 여러분 마음에 그 개소리들이 잔상으로 남으면요, 여러분만 손해야. 그리고 그 개소리들이 나를 힘들게 해. 그러면요, 여러분 한마디 하세요. 단호하게. 막 소리 지르지 말고 단호하게. 톤을 좀 낮춰야 돼. 소리 지르면 싸워. 너 그렇게 말하지 말라고 말해야 돼. 나 그 말 듣기 싫어. 기분 나빠. 너 그렇게 말하지 마. 하지 마라. 이게 톤을 최대한 억눌러야 돼. 그래 안 싸워. 그렇게 말을 해야 돼. 그럼 두 가지 반응이야. 진짜 여러분을 공격하기 위해 데미지를 주기 위해 했던 인간들은요, 그 말에 울그락불그락 할 수 있어요. 그럼 진짜 그 인간은 나쁜 놈이기 때문에 손절해야 되고, 근데 진짜 모르고 아 미안해, 내가 그 말이 너한테 상처가 될 줄 몰랐어. 야 미안하다 하면은 관계의 개선의 여지가 있는 거야. 걔는 진짜 생각 없이 말한 거야. 그러니까 여러분 말 실수가 많은 사람들, 개소리하는 사람들의 특징은 머리가 나빠서 그래요. 왜 그런지 아세요? 기본적으로 내가 이 말을 하면 그 사람이 기분이 좋을지 나쁠지 전혀 배려를 안 하는 거예요. 흔히 말해서 공감 능력이 떨어지는 머리가 나쁜 인간들이 그렇게 개소리를 하는 거예요. 그 사람의 기분 생각 안 하고. 그래서 오히려 불쌍하게 생각해야 돼. 그래서 최대한 멀리 해. 그리고 단호하기 싫다고 해. 모두랑 친할 수는 없어요. 여러분. 그건 안 돼. 그리고 그럴 필요도 없어. 그래서 내가 확실히 하지 말아야 될 거. 공개적으로 그 사람이랑 싸우면 안 돼. 근데 모두가 보는 앞에서 그 사람이랑 싸우지 마. 왜냐면은 제3자가 봤을 때는 둘 다 똑같은 인간이야. 그래버리면 나 걔랑 똑같은 인간 되기 싫잖아. 안 그래? 그러니까 모두가 보는 앞에서는 싸우지 마세요. 바보 같은 짓이에요. 여러분 그거 평생 갑니다. 그 이미지가. 최대한 부딪히지 마. 그래야 돼. 그리고 나서 여러분이 어떻게 하냐. 이 개소리는 그냥 흘려 들으시고, 두 번째는요, 스스로 자기 영혼을 설득해야 됩니다. 그 누가 나를 위로해주지 않을 때, 그 누가 내 마음을 몰라줄 때, 엄마도 아빠도 내 친구도 내 마음을 못 알아주는 경우가 많거든. 그때는요, 내 스스로 내 영혼을 설득해야 돼요. 자, 이게 이 시편 기자가 이 개소리들 10절에 그 자기를 뼈를 찌르는 칼같이 비방하는 자들의 말을 개소리로 넘기면서 2절에 자기 자신, 11절에 자기 자신을 설득하는 거야. 내 영혼아, 너 어찌하여 이렇게 낙심하며 어찌하여 내 속에서 불안해하냐? 너 하나님께 소망을 둬라. 좀 기다려봐라. 그 뜻이야. 직역하면 나는 하나님이 나타나 도우심 때문에 결국 내가 하나님을 여전히 그리고 앞으로도 계속 나 찬양할 거야. 이 스스로 자기 자신을 설득하고 위로하는 거예요.
여러분, 그래서 여러분 여러분 영혼과의 대화가 필요해. 자, 이 말이 내가 분석해 줄게. 한 자아 안에 우리는 한 자아를 갖고 있어. 그지? 한 자아가 있어. 그 자아 안에 지금 두 마음이 있는 거야. 그지? 말하는 마음은 뭐야? 신앙하는 마음이야. 하나님을 바라보는 마음이야. 근데 다른 한 마음은 뭐야? 눈앞의 현실 때문에 낙심하고 불안해하는 마음이야. 내 한 자아 안에 두 마음이 있어. 그러면은 신앙하는 하나님을 의지하는 내 마음이 눈앞에 보이는 현실 앞에 버들버들 떨고 있는 그 마음한테 말을 걸어야 돼. 너 왜 쫄고 있냐? 너 왜 불안해하냐? 너 왜 그렇게 낙심하냐? 하나님이 죽었냐? 고난 올 걸 예상 못했냐? 들어올 테면 와봐. 나 안 놀래. 나 안 쫄아. 와봐. 그렇게 말해야지. 너 뭐하냐? 스스로 하나님을 붙들고 있는, 믿음으로 붙들고 있는 그 신앙하는 마음이 눈앞에 현실 앞에 버들버들 떨고 있는 그 마음을 설득시키고 타일르고 위로해야 돼. 이게 18세기의 청교도들이 했던 방법이야. 여러분 효과 있어. 왜? 우리의 말에는 뭐가 있어? 창조력. 그 누구도 여러분을 위로 안 해줄 때 여러분 스스로 여러분을 위로하십시오. 그래야 됩니다. 여러분, 우리가 가진 진리의 특징이 있어요. 성경 말씀은 진리죠. 그죠? 하나님은 진리시죠. 우리가 진리를 지금 배우고 있어요. 성경을 배우고 있어요. 그럼 진리는 어떤 특징이냐? 여러분의 마음을 물의 수면이라고 생각하세요. 그럼 진리를 내가 배워요? 그럼 진리는 돌덩어리라고 생각하면 돼요. 돌을 여러분 마음에 확 던지는 거야. 나는 여러분들 마음에 지금 계속 돌 던지는 거야. 선생님들은. 돌 던지면요, 그 돌이 수면으로 탁 들어갔을 때 수면 위에 이제 파장을 일으킵니다. 그죠? 장장장장 하잖아. 그때 그 장장장 하는 게 그 진리가 들어왔을 때 사람의 마음이 움직이는 거거든. 그걸 이제 정동이라고 해. 감정이, 아, 이게 진리구나. 확신을 느끼고 하나님을 향한 사랑이 느끼고 수많은 정동이 일어나. 그 파장이 일어나. 진리가 여러분, 진리의 돌이 여러분의 마음을 팍 칠 때. 근데 문제는 뭐냐? 그 진리는 가만 냅두면요, 푹 가라앉습니다. 내 마음에 있긴 있어. 근데 이게 가라앉아서 밑바닥에 있는 거야. 그럼 더 이상 파장은 안 치잖아. 파장이 안 일어날 거 아니야. 그지? 그게 문제야. 진리가 내 안에 있는데 그 진리가 깊숙이 바닥에 있어. 그러면 이걸 어떻게 해야 되냐? 계속 내가 이 수면 아래에 있는 이 진리를 계속 끌어올려야 돼.
이게 신앙생활이야. 왜 기도해야 돼? 왜 예배 드려야 돼? 왜 말씀 봐야 돼? 왜 찬양해야 돼? 내 밑바닥에 있는 진리를 끌어올리는 거야. 다시 끌어올려야 돼. 안 하면 계속 가라앉습니다. 그러면은 우리가 신앙생활을 통해 계속 내 밑바닥에 있는 진리를 위로 끌어올리면은 다시 수면 위로 올라오면 파장이 일어나겠지. 그 파장이 내가 하나님을 사랑하는 신뢰를 회복하는 거야. 그래서 신앙생활하고 그래서 예배 드리는 거야. 예배 안 드리고요, 기도생활 안 하고 말씀생활 안 하면 진리는 다 가라앉습니다. 그러면 안 믿는 사람이랑 비슷하게 행동하는 거야. 그래서 우리가 계속 미친 듯이 무한히 반복해서 신앙생활을 해야 돼. 그러면은 뭐냐? 이게 떠오르면서 내가 처음 진리를 받아들였을 때 그 정동이 다시 일어나고 우리의 마음이 다시 진리로 다시 이제 감화를 얻는 거야. 여러분 사실 설교요, 다 아는 얘기예요. 여러분 다 아는 얘기예요. 다 아는 얘기인데 나는 여러분의 과거의 신앙의 기억을 계속 끌어올려서 여러분의 마음의 수면을 때려서 여러분 마음의 정동을 일으키는 거야. 이게 신앙생활이야. 그래서 일어나야 돼. 이게 일어나야 돼. 그래서 신앙생활 해야 돼. 그래서 말씀 보고 기도해야 돼. 그거밖에 없어. 안 하면 가라앉습니다. 침체됩니다. 여러분 오늘 목사님 말씀을 마칠게요. 여러분 인생이요, 꽃길만 걸으라고 하잖아. 성경 보면, TV 보면. 근데 보니까 꽃길을 걸을 때는요, 여러분 나중에 결혼식 했을 때 딱 30분 꽃길 걸어. <laughs> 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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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그리고 대부분의 여러분의 인생은 꽃길이 아니야. 그렇지 않아. 인생이 내 맘대로 되는 게 많이 없어. 그럼 어떻게 할 거야? 그 현실의 고난 앞에 막 질식해서 막 죽어버려? 당장 실패했다고 막 낙심하고 누워있을 거야? 여러분 지금 실패했다고 낙심하지 마. 여러분 살 날 길어. 아직 많이 살아야 돼. 지금 실패했다고 낙심하지 마. 내가 영원히 침체되지 않기 위해서는 일단 내 삶의 기본적인 무게가 있잖아. 그거를 줄일 수 있는 방법이 사실 별로 없어. 이건희 아들로 태어났으면 줄일 수 있겠지. 뭐 이재용 아들로 태어났으면 돈이 많고 뭐 웬만해서 되니까. 근데 우린 다 평범한 사람들이잖아. 내 현실의 삶의 무게는요, 줄이기 힘듭니다. 보통 사람은. 그럼 내 삶의 무게를 줄이는 게 불가능하다면 내 힘으로 뭘 해야 되겠어? 그 무게를 버틸 수 있는 힘을 길러야 되지 않겠어? 근데 그 버티는 힘은 뭐냐? 하나님을 신뢰하는 그 믿음에서 나와. 이게 없으면 매번 현실에 무너지고 쓰러지고 죽었다 계속 그러는 거야. 여러분, 진리를 붙드십시오. 내가 여기서 말한 진리는 이거야. 하나님은 다 알고 계세요. 전지 다 가능하세요. 전능, 선하세요. 아버지세요. 그 기도를 지금 안 들어주는 건 좀 기다리라는 의미일 수도 있고 오히려 그렇게 안 되는 게 더 좋을 수도 있어.
그분이 능력이 없어서 몰라서 안 들어준 건 아니란 건 확신할 수 있어. 그러니 여러분, 낙심하지 마십시오. 절망하지 마십시오. 살려달라고 도움을 구하십시오. 절대 망하게 하지 않습니다. 우리 다 같이 찬양할 텐데, 아멘. 우리 기도 제목 같이 한번 읽어봅시다. 시작. 하나님, 삶이 힘들수록 진리로 제 자신을 설득해서 어려운 시간을 잘 이겨낼 수 있는 신자가 되기를 원합니다. 저에게 하나님을 신뢰하는 믿음을 주옵소서. 여러분, 믿음을 가지십시오. 여러분의 그 밑바닥에 있는 진리를 다시 끌어올리십시오. 여러분, 영적 침체는 여러분에게 도움이 되지 않습니다. 여러분이 낙심하고 좋아할 거는 사탄밖에 없습니다. 아무도 여러분이 낙심하는 걸 좋아하지 않습니다. 낙심하지 마시고 영적 침체에서 벗어나십시오. 신앙하는 마음이 있지 않습니까? 하나님을 바라보는 그 마음이 있지 않습니까? 그 마음으로 낙심한 여러분의 마음을 설득시키시고 위로하시고 격려하십시오. 내 영혼아, 네가 어찌하여 낙심하며 어찌하여 불안해하는가? 너는 하나님께 소망을 두라. 그로 말미암아 나를 살리신 하나님께 내가 영원히 찬송하리이다. 스스로를 설득시키십시오. 남에게 위로받을 생각 너무 하지 마시고 스스로를 위로하십시오. 남에게 격려받을 생각 너무 하지 마시고 내 스스로를 격려하십시오. 여러분 말에는 힘이 있습니다. 여러분 말에는 능력이 있습니다. 우리의 말에 창조력을 주셨습니다. 우리의 말에는 힘이 있습니다. 노력하십시오. 여러분 신앙하는 마음으로 낙심한 이 마음을 설득시키십시오. 믿음을 가지십시오. 낙심하지 마세요. 안 죽었어요. 살아있잖아요. 그렇다면 힘을 내십시오. 절망하지 마십시오. 괜찮습니다. 괜찮습니다. 하나님 살아계십니다. 하나님, 제게 믿음을 주시옵소서. 제가 믿음이 없어서 눈에 보이는 그러한 것들 앞에 매번 마음이 흔들리고 좌절하고 넘어집니다. 제 믿음 없음을 불쌍히 여겨주시옵소서. 나는 아무것도 아닙니다. 나를 살려주십시오. 나는 아무것도 못합니다. 나를 살려주십시오. 하나님께 좀 살려달라고 좀 해보세요. 우리 다 같이 우리 주여 한번 크게 외치고 기도합시다.